할렐루야, 반갑습니다. 우리 친구들. 오늘 십일월 칠일입니다. 벌써 토요일이네요. 우리 친구들도 한 주 잘 보냈죠? 어, 내일 거룩한 주일입니다. 우리 친구들 오늘 하루도 어, 경건한 마음으로 마음을 어, 정결하게 해서 내일 예배를 준비할 수 있는 그런, 그래서 기쁜 마음으로 즐거운 마음으로 교회에 나올 수 있는 그런 우리 귀한 친구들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어, 오늘 함께 나눌 한큐 말씀은요, 예, 시편 백이십팔 편 일 절 말씀입니다. 시편 백이십팔 편 일 절. 쉬운 성경 있는 친구들은 서-, 어, 성경책 찾아주시고요. 없는 친구들은 앞에 나오는 화면을 보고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호와를 공경하고 두려워하는 자는 복 있는 사람입니다. 그분의 말씀대로 사는 자는 복 있는 사람입니다. 아멘. 예, 우리 친구들 오늘 말씀을 보게 되면은 어떤 사람이 복 있는 사람인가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. 어, 어떤 사람이 복 있는 사람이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나요? 먼저는 여호와를 공경하고 두려워하는 사람이 바로, 어, 복 있는 사람이다. 왜일까요? 어, 세상에 참 두려워할 게 참 많이 있지만 어, 그러한 것들보다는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을 두려워하게 되면 하나님을 의지하게 되어 있고요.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을 의지하게 되면 하나님께서 그러한 사람들을, 하나님을 의지하는 사람들을 지켜주시고 보호해 주시기 때문에 그러한 사람들은 복 있는 사람이다 라고 오늘 본문에서는 또한 이야기를 하고 있고요. 또 어떤 사람이 복 있는 사람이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나요? 그분의 말씀대로 사는 사람이 복 있는 사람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. 어, 성경 말씀을 보게 되면, 어, 성경 전체적으로 보게 되면, 어, 우리, 우리 앞에 두 가지 길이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. 첫 번째 길은 하나님 말씀대로 사는 길이고요. 두 번째 길은 내 마음대로, 내 생각대로 사는 길입니다. 그런데 하나님 말씀대로 사는 길, 그 길에는 복이 있고 또한 생명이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고요. 내 마음대로, 하나님 말씀대로 살지 않고 내 마음대로, 내 생각대로 사는 그러한 길에는 사망이 있고 저주가 있다라고 성경은 늘 항상 우리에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. 오늘 말씀도 똑같은 그러한 의미예요. 그런데, 어, 여호와를 경외하고 공경하고 두려워하는 것, 그리고 그분 말씀대로 사는 것, 사실은 이게 두 가지가 같은 의미입니다. 우리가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을 두려워하게 되면은요, 하나님 말씀대로 살 수밖에 없어요. 왜? 하나님께 말씀대로 살지 않으면 어, 하나님께서 버려주시기 때문에 그런 의미도 있긴 하지만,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공경하고 하나님을 두려워하게 되면 그분의 말씀대로 살고 싶어져요.
그렇기 때문에 두 가지는 같은 의미다. 왜 우리도 사랑하는 사람 있고 내가 좋아하는 사람 있으면 그 사람 말대로 살아, 살, 살아가잖아요. 그런 것처럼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을 공경하게 되면 우리가 하나님 말씀대로 살 수 있게 됩니다. 하지만 그렇게 사는 게, 하나님 말씀대로 사는 게 사실 쉽지는 않죠. 사실 그게 힘들고 어려운 일입니다. 이 세상 가운데 살아가는데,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도우심을 우리는 구하면서 하나님 말씀대로 살기 위해서 우리는 노력을 해야 되는 거예요. 그래서 오늘, 해, 오늘 하루 우리가 지켜야 될 하나님 말씀이 무엇인지, 거짓말하지 않는 것, 또한 남의 물건에 욕심내지 않는 것 등등 여러 가지 것 중에 내가 지켜야 될 하나님 말씀이 무엇인지 생각해보고 그것을 지키기 위해서 하나님께 도움을 구하는 그런 우리 귀한 친구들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이 시간에도 함께 어, 기도문 읽으면서 함께 기도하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하나님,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을 경외하며 하나님이 이끄시는 길로 가는 사람이 복된 사람임을 알게 해주셔서 감사해요. 힘들고 어렵더라도 늘 하나님을 생각하며 하나님 말씀을 기억하며 하나님 말씀대로 살 수 있게 도와주세요. 사랑합니다. 감사합니다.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 아멘. 예, 우리 친구들 수고하셨습니다. 예, 우리 친구들 오늘 하루 잘 보내고요. 내일 예배 때 만나요.